입니까? 최조아입니다. 오늘은 정지환 씨랑 브롤스타즈를 할 건데요. 지환이 씨는 특별 게스트분이랍니다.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바로 한 판 갈게요. 어, 지환 씨는 유한이처럼 맨날 구박하는 사람이 아니랍니다. 어, 셀리.
뭐 하이퍼?
아, 셀리. 네. 아, 뭐요?
왜 죽어.
<clears throat> 죽어, 죽어, 죽어버려, 죽어버려, 죽어버려.
네 실력은 더럽 더럽고 추. 아, 나, 나 게임하고 싶다.
게임 이건데?
아니, 그 내 걸로.
아니, 지...
팔천짜리로 같이 하면 안 될까?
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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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천, 나, 나 이렇게, 나 레온 쓰고 싶단 말이야.
아니, 그럼 지 핸드폰을 가지고 오시든가. 난 상관없다니까.
존댓말 쓰세요.
아, 죄송. 아니, 반말이랑 존댓말이랑 섞어서도 돼요.
알겠습니다. 너무 알겠네요. 망했네요.
어, 그거 유오씨 말투 아니야?
망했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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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야지.
따시!
어떡해. 피. 아니에요. 나 구박을 안 해도 됩니다.
아니, 이분은 구박 안 한다며요.
그래서 안 하고 있잖아요.
아, 그런가?
뚝배기.
아, 그럴 수도 있지. 그쵸?
그래, 그래. 이 의아함이 신경을.
완벽한 사람은 없단다. 맞죠?
음, 걔들은 완벽해.
<laughs>
걔들은 완벽해.
저작권 침해 아닌가요? 쟤 죽여!
어차피 아무도 안 봐요.
아니, 저 사람이?
<laughs> 어차피 아무도.
자, 제가 유한, 야, 제가 유한 씨를, 지환 씨 놀립니다.
어, 궁 쓴 거 맞아? 어머, 벌써
아이씨! 젠장. 얘,
경비를 정비합니다. 경비를 정비합니다. 경비를 정비합니다. 경비를 정비합니다.
에이씨, 야, 이 자식아! 뭐 하는 거야?
넘으면 죽었어. 넘으면 죽었어.
아니, 씨. 망할, 자식.
아, 뭐야. 불한테 죽어. 이거는 때려야죠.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슥, 슥, 슥.
당신만.
이렇게 클라치로 이렇게, 이렇게 역전을, 역전해주는 클라치가 있죠.
붕붕붕붕붕붕.
우리가 설마 에이아이한테 지겠냐고.
어, 본 적 있잖아요.
아니!
에이아이한테. 이겼잖아.
네, 어차피 이겼잖아요.
세리머니. 나와. 야!
예!
어?
마스터 플레이어들! 다음 맵 가겠습니다. 음.
나 잼그랩이야? 잼그랩한테 그냥 죽어.
응, 그래, 나 이거 좋아.
바로 따라야겠다.
옳지, 옳지. 아유, 착하다.
그걸 안 먹어 얘는.
뭐, 아이, 줬는데요. 어쩌라고요.
최지호, 최지우가 걸리면 죽는다.
아하.
최지호 에이아이가 걸리면 죽는다.
아이, 뭐 하는 거야, 얘 에이아이.
뭐야, 나보고 에이아이라고 하는
<laughs> 아이, 죄송. 아니, 뭐가, 아니, 사람이 실수할 수도 있죠. 구박 안 하겠다고 큰 소리 치더니.
나보고 에이아이라고 했잖아.
아, 그건 실수예요.
너 불을 보고 저한테.
<coughs>
야!
아이, 로사 죽여, 로사 죽여, 로사 죽여. 로사를 죽여라. 쟤는요, 그 유한 씨는 제가 이렇게 움직이는 거랑 쓰는 것까지 간섭해요. 그쵸?
그러니까.
거기서 왜 죽냐, 어쩌냐, 저쩌냐.
왼쪽으로 가라. 왼쪽으로 가라.
맨날 뭐 하면 답답하대.
어, 답답해. 왜 답답해?
그니까. 아니, 어쨌든 이기면 되지.
왜
맨날 저 탓만 하고 자기, 자기 탓도 있는데.
맞아. 근데 이겨, 이겼으면, 야, 이거 내 덕분이야.
<laughs> 그니까. 아, 맨날 그래. 사람이. 오면 뒤진다, 너야말로. 아. 어? 안 먹네? 저 먹어. 먹어! 지환씨 먹어! 당연히 먹어야지. 오! 나이스! 아! 아니, 지환씨.
구박 안 하신다면서!
아니, 구박은 안 한 건데요?
예. 아, 좋아했지, 그러니까.
아니, 지환씨가 뭐가 구박인가요?
구박이.
아, 그게 구박인가? 죄송. 나 빨리 튀어야겠다.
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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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만 나오는
어, 나 튀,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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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나 죽어! 나 죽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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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엄마, 엄마, 가지자, 이거 나와봐.
야, 에이아이 먹어! 에이아이 먹어, 에이아이. 우리 에이아이는 구박합시다.
어, 형 이거 다 먹어야지.
아, 레알 다 먹어야지.
왜 도, 도망가?
아.
왜 도, 도망가?
죽여! 죽여, 저 에이아이.
야, 죽여, 죽여. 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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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쉐.
아니, 뭐야. 아, 아, 죄송, 죄송.
무슨 무슨 너무 들어가지? 쉐.
응, 이건 분명히 이겼다. 알았어, 알았어.
됐다. 음, 이건 그냥 저기다.
아, 튀어.
가버려.
우와, 씨. 젠장.
홀리 쉣!
먹어, 먹어, 먹어. 옳지. 튀어, 튀어, 튀어주세요.
옳지, 옳지, 이거 이거 바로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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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그래서 방패 될 테니까 튀어, 튀어, 튀어. 옳지.
이거 이거 스타 이거 스타파워 아니야 지금 이거.
야, 이거는 이겼다. 아.
누구한테 그러는 거야? 형 걔한테 그래?
야. 야, 씨.
이씨한테 그래?
아니. 있어.
이신이야? 오타.
준비 완료.
형 로사 몇 렙이야?
나 로사? 저요?
팔 렙이야?
십이요.
칠이야, 칠? 아.
빨랑 하시죠.
아, 페니야! 아, 잼그립인 줄 알았는데 페니를 누가?
<laughs> 쟁그랩인 줄 알았던 지환씨.
맞아.
아, 저 시비 건다. 나도 살짝 시비 걸면서 튀면서 시비를 걸어줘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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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사! 빠사! 클라츠. 어, 좋아. 자, 이런 데는 플레이어들이 많다.
아, 진짜 펜이 펜이가 슈가님 대박이다.
쉿, 죄송. 죄송. 어, 냄새 맡았다. 야씨. 대여자식.
뭐야, 쟤 나 따라오던데? 형까지 따라왔어?
빠사. 아, 상자 먹으려고 그랬는데. 젠장.
형, 엘프리모가 다가오고 있어.
아니, 브리모가? 빠사. 어쭈? 어, 아씨! 이보시오. 앱 바꿀게요. 이거 했고, 다음에 이거다.
아, 바운티야? 바운티에 나는 이거지.
뱀이죠.
아, 파이퍼 하고 싶다, 파이퍼.
나는 이 녀석을 쓰겠다. 뱀, 뱀, 오늘 저녁 스팸!
마티스 에이.
거풀로!
뭐야! 여기서 보이지? 아니.
잡아! 오토 힘 쓰지 마!
어, 나 한 명 죽였어.
이란 제기랄.
나 혼자였는데 한 명 죽였어. 형 같이 다녀, 그냥.
뱀이.
얘 무서워. 진짜 무서워.
근데 내가 무섭다.
My name is
아이씨!
아이디 좀 불러요.
클라츠! 으아, 클라츠! 으아, 클라츠! 여기 있어. 에이아이 나가면 죽여버린다. 아, 어쩔 수 없어. <clears throat> 뱀이좀이 엉망이 되고 있어. 느려. <clears throat>
느려, 느려.
너무너무 느려. 아, 나 지금 어, 뭐 하는 거니? 아, 나. 저 죽인다고요? 네? 이보세요. 아니, 사람이 물으면 저 대답 좀 하라.
왜요?
저 죽인다고 했어요?
아니, 쟤 죽인다고, 쟤.
음.
저, 저 죽였네.
따사. 으, 최
오케이, 죽였다.
아, 그리고 지금 올려야 되는 게 많이 밀어가지고, 아, 그 예전에 동현 씨랑 영상 올린 게 하나 있는데,
동현이 진짜 쳐.
그거, 그거 오늘 꼭 한번 올려볼게요. 좀 느려져서 죄송합니다.
느리야.
느려.
이제 세개만 느려.
빠사빠사.
형, 이 맵으로 한 번만 더 하면 안 돼?
어? 안 돼.
왜, 제발.
앱을 쭈르르 한 번씩 왔다 갔다 하면 이거 가게 할.
아, 형, 이거 한 번만 더 하자, 제발. 아, 나갈게. 그럼 불, 불을 한 번만 더 하자. 한 번.
불.
이거, 이거 박토피를 해보고 싶다.
알았어요.
Hello! 못했어.
특별히. 자, 특별히다, 야. 아, 왜 때려?
아, 왜 난 때려.
팀원끼리 싸움.
오토바이, 오토바이. 어,
아, 솔직히 내가 죽여야 돼. <laughs> 아, 그리고 다시 유한씨 욕해보는 건데, 유한씨는 맨날 구박하고, 맨날 맨날 구박을 해가지고, 저를 골려요. 지난번에도, 아, 이게 다 최려씨 때문이야. 맨날 이런 거 기억하시죠, 여러분? 맨날 그러고요. 지원이 씨한테도 심지어 그런데요. 이거 자기가 했다고 <laughs> 잘난 척하고. 아니, 그리고 동현이 씨도 구박만 해요.
아니에요. 저 그렇게
맞아요. 내가 만약에 높았어야 되는데 그런 후회 안 들어요? 만약에 내가 높았으면 유한이 씨 구박할 거야.
저도 버스에서 대박이었어요.
네? 뭐라고 했죠?
음?
아, 심지어 동현이 씨는 저보다 낮은데 트로피가 유한, 동현이 씨 난 뒀다고 다시 한 걸로 알고 있어.
어디요?
<clears throat> 솔직히 말해 이거 불을 제가 먼저 한 게임이에요.
와, 이거 어떻게
Change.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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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With the ball. Check out my gun. 하하하. Let's do this. <clears throat> Watch out, here I come.
어, 십이야.
여기 있으면 충전돼. 아,
여기 있으면 어떡해.
eight four.
와우!
아, 우린 역시.
역시 알았어.
아니, 잘났다. 다음 bounty. 아, Brawl Ball. 브롤볼에서 내가 하고 싶은 거. 큰일 났지.
마음이 통했군.
바꿔.
어, 뭐, 어, 버그 되나? 이거 버그 된다 그랬는데?
아니, 바꾸라고. 아무거나. 준비 완료. 아, 준비 완료. 아니, 이 사람이 셀리 쓰지 마세요. 아, 셀리 저 여기 트로피 안 떨어지구나.
어, 저기 잡아주네.
풋.
공을 죽이고.
르르르르. 아, 아, 저거 내 거야. 저거 내 거야. 저거 내 거야. 아씨. 정말 망할.
나한테 공 패스 좀, 나한테 공 패스 좀. 아, 이건
아씨. 음. 그건 내 잘못 아님.
내 잘못이라고 한 말 없지. 형, 나한테 공 줘.
No. 저의 개, 시련이 클리어되면 드리겠습니다. <laughs>
우리, 우리,
나한테 공이 없어.
아, 누구한테 공 준다고?
오, 잘했다. 아, 내 거야.
내 거야.
아, 내 거야, 내놔.
내 거라고.
아, 자살골로 왜.
뭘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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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까.
아이씨. 아, 이보세요. 아니. 가! 가!
아, 이건 솔직히 다시 해.
알았어. 이거 진짜로 할게.
아니, 진짜 이 사람이.
<laughs> 왜 마이한테? 오! 팀 똑같은 거 나는. 코가 없었나? 형 뭐하려고 뚝배기 샀나?
야, 이건 넣는다. 아와, 씨.
왜 저래?
왜 저래? 저, 저, 저 사람이?
이렇게!
훗.
제발 자살골 넣어.
숨어있으면 아니지.
자살골 넣자! 내 진짜 자살골.
아니, 이 사람이 자살골을 왜 넣어?
형 공을 던지면 내가 바로 다, 받으러 갈게.
아이씨.
받으러 가.
아니, 이 사람이. 아니! 아니, 아니. 아, 내놓으라고.
씨. 좀 이거 진짜 안 넣었어. 좀 이길 수 있어. 이거 넣자.
아니, 저 내놔. 아니, 내놔. 아니, 안 돼, 안 돼. 그 사람.
왜 놓쳐 지금? 넣을 거. 아, 넣을 것도 이상한 데 던졌어. 너무 빨리.
어머해줘요.
놓쳐 이거 어떻게 공 써줘? 야! 역시.
아, 까비 잡아서 놓는 건데. 못했고.
오! 에이아이가 스텝한다 이제.
이 나쁜 사람. 다음.
몬스터. 아니 왜? 아, 진짜 좀 짜증나.
뿌리보. 아니, 뭐예요? 칼? 아, 칼이라.
지라오지 락스.
The allergy is not game.
방송레이션 락스레이션. 자식 힘 한번 힘 한번 죽여.
죽어야 돼. 사람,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죽여 죽여. 따다따따라다다따.
나따, 따라따, 아씨, 느려. 느려. 내 거. 내 거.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야, 우, 야, 야, 로봇, 로봇.
우리 편이지.
응.
근데
에이씨!
아추 레벨이구나.
에이씨!
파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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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괴. 오케이.
아, 아니 왜 사람을 따라하고 다녀?
아, 나 이거 안 해. 여기선 당연히 하.
이슈
아, 이제 궁뎅이.
만나면 반갑다고 뿐이.
와, 두 개다. 개꿀. 아씨.
안녕하세요.
나이스.
아, 진짜.
<laughs>
너무 뒤지고. 나 파이퍼라서.
뭐라고?
만나면 반갑다고
아, 쪽쪽쪽 뭐야? 아씨. 아니, 이야, 이야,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아이씨, 젠장. 아이, 이거 뭐야?
나는 보스를 죽이고 왔어. 이걸로 보면.
Give me some sugar.
그래서 지금
아씨. 안 망할 놈.
도망가.
저런 망할 놈.
어, 꺼졌어, 핸드폰이.
어, 그냥 죽어요.
깜짝이야.
그럼 이만. 아니, 충전하면서 하던가. 아, 그럼 여기서 끝낼게요. 네, 그럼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다음에, 아, 이거.
입냄새 났어.
아씨. 아, 크롱 좀 아시네.
입냄새 났어.
오, yes. 이거 먹으면 대박이다. 어, 걸리면 죽는다. 죽었. 죽어, 죽어, 죽어.
저 땅에 떨어져 있는 피 뭐야?
아, 생리요.
걔들이?
걔도 당연히 생리를 하죠.
걔도 생리를 해? 처음 알았네.
네. 우리 애기도 생리해요. 좀 늦게 한 편이에요, 우리 애기가.
형 촬영 끝났다며.
아, 아직 안 끝났어.
얘 피해서 이상한 냄새.
바사, 바사.
피해서 이상한 냄새가 나.
당연히 쇠 냄새가 나겠죠.
뭐 냄새?
쇠.
새 냄새가 나?
피 냄새가 쇠랑 비슷하다고.
어, 그러네? 빨리 빨리 태권도 하고 싶다. 태권도와 빠지게 가. 야!
그, 이런.
이제 가야 되지 않을까?
아직 오십육 분인데요.
전화 걸려. 동현이한테 전화 걸어.
어, 호박이 넝쿨째 들어왔구나.
야, 오빠.
또 나왔었네. 에스 에러 에스 에러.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뭐야, 나 계속 잠수 타고 있어.
왜 겨우 아홉 개밖에 안 돼? 뭐야 이거?
왜 그런 눈빛으로 쳐다봐 나한테? 나를 뭐 비웃는 비웃는 눈빛으로 쳐다보니? 내가 그렇게 웃겨?
응. 자, 이 게임은 내가 이겼다.
이렇게 느든? 나도 나도
와! 파이퍼 만! 어, 네?
만을 갔니?
어이가 없다고.
만, 만까지 갔어. 더 화이트.
어, 파이퍼 만까지.
아, 먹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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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리 먹을래?
오씨.
어, 쉣! 어, 쉣! 이게 죽으면 안 돼. 헐, 망했다.
아니, 내가 어떻게.
Give me some sugar and knuckle sandwich. 계속 때려, 계속 때려. 계속 때리면 형이 이길 수 있어.
아니, 이거는 근데 큐브가 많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응, 나 큐브가 맞아야지 보스한테 많은 데미지를 줘.
아니, 분명 내가 이...
아니, 잘하고 있으면 하니까 형, 형 일 등이야.
제, 오케이. 일 등 가겠다.
앞서고 있어요. 그건 누구나 알아요. 계속 지금처럼 하세요. 좀만 더 데미지 넣으면 형 이긴다. 쏴, 쏴.
아이! 바보예요? 지금 쏘면 안 돼요.
한 대 맞았잖아, 어차피. 망했네요. 어차피 저 형은 계속 지금처럼 하래요.
도박이라고.
지금처럼 하면 질 텐데.
아니, 내가 아까 분명 이기고 있었는데. 어, 사 위. 네, 그럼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새로운 장난감과 게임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